맛있겠다. 약간 또 후쿠오카? 헐. 어, 또 후쿠오카 해달래. 어, 귀여워.
인정.
셀프 감성.
근데 내가
와우, 뚜루루루뚜.
야, 벗어.
화장실입니다. 여기를 열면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 샤워실은 여기 따로. 짜라라라라. 이건 나.
大きくして見せたら、ガラスに映る姿は。
원래는 웨이팅을 하는 곳이지만 오늘 웨이팅 없었다. 와, 이거 근데 비주얼 미쳤어.
응. 이걸 많이 먹는 것 같아.
일단 이, 어, 명란 계란 이거는 꼭 먹자.
응.
추천 메뉴가 있는데 우린 그냥 신경 안 쓰고 시켰어.
응.
환생 유바의 떡떡, 물고기 카마의 튀김, 오로쿠 게이 왕쓰나미 순미.
아,
이건 무시하고 그냥 메뉴판에 있는 대로 시켰습니다. 근데 이거 seafood라고 써있는데 내가 섹시 푸드로 봤어, 순간적으로. 이래서 유튜, 유튜브를 많이 하면 안 돼.
뇌이징 도파민에 절여서 섹시
찍도록 하셔.
나 사실 마지막.
와, 너무 영롱하다. 비주얼이 미쳤어. 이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다. 와.
밥, 그러니까 지금 밥이 맛있지?
어, 아니, 그리고 여기가 모든 게 감칠맛이 쩔어.
응. 어, 그니까.
와. 이거는 무조건이야. 이건 무조건 맛있어.
이거 봐. 누가 놓고 간 걸까? 괜히 이런 게 찍고 싶어진다고. 텐진 지하상가에 있는 트러플 베이커리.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미쳤어. 아, 근데 말차가 똑 떨어졌네.
어, 근데 어떡해. 말차 붐이 맞긴 한가 봐.
어, 그런가 봐.
여기서.
일본에서 새벽 한 시까지 하는 커피집 진짜 귀하다. 마누 라떼. 나이스. 오늘의 커피. <laughs> 패스트 커피.
패스트
호텔에서 주는 잠옷인데 너무 편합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이거는 이 숙소에서 두 개를 골라서 매일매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막 이런 너트도 있고, 이거는 트러플 감자칩, 그리고 뭐 이런 거 아니고 미니 샐러드나 빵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오늘은 맥주를 마실 거여가지고 안주처럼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두 개를 받아왔습니다.
응.
와, 진짜 맛있는 냄새나.
근데 이거, 이거 완- 완전 트러플이야.
와. 트러플 냄새 짱 진해. 언니 이거 맡아봐.
짱 찌냄?
<laughs> 기린 이치방 가을 에디션.
그러게. 벌써 가을입니다.
가을이당. 오, 뽀글뽀글뽀글.
짠 거부터 일단 가야 되는데.
우와.
어, 얘가 이제 마지막이야. 그치?
오케이.
조금 단 거.
그럼 얘가 담백짠이니까 한번 먹어볼까?
어, 어.
와, 와, 와. 트러플 냄새.
음, 소금빵 오.
트러플 냄새. 오, 요렇게 뭔가 검은 게 박혀있어. 보여?
음.
음. <laughs> 찌찌뽕. 트러플 맛이 진짜 제대로 난다. 이렇게 트러플이 보여. 막 기름진 스타일은 아닌데 가볍게 먹기 좋다. 맛있는데 굳이 찾아 먹지 않을 것 같은 맛?
보이면 먹을만해. 음.
보이면 음. 치아스. 아, 좀 다른데?
그래?
모르겠어. 그냥 기분 탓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림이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음. 약간 다르지 않아?
음, 다른데? 뭐가 들어간 거야?
그지? 근데 맛있다.
음.
근데 막 엄청 꽃향 이런 건 아닌데 향이 조금 나고. 트러플 감자칩.
아, 근데 뭐가 되게 단맛 나. 그렇다고 에일 같은 류는 아닌데
Oh my god, 이거 뭐야?
맛있어?
어. 근데 약간 입구 약간 <laughs> 이 이슈가 어라? 어떻게 넣으셨대? 그냥 부셔서 먹어.
어떻게 들어갔지?
와, 와. 냄새.
네?
냄새 맡아봐. 진짜 대박. 음! 미쳤지? 냄새가 그냥 치즈 그 자체지?
어.
한 입 먹어봐. 치즈 광인의 평가는?
와.
왜? 어느 정도인데? 먹어봐?
응.
알았어.
진짜, 어, 아니, 보면 알겠지.
미쳤다.
식감이 표현이 안 되네?
와.
그치? 뭔 말인지 알겠지?
아, 근데 이거 타르트랑 조합 미쳤다.
응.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존맛탱. 이거 진짜 존맛탱. 어떻게 편의점에서 이런 주먹밥을 팔지? 음. 음. Red salmon and salt. 고마워요.
네모난 수박 뭐야?
와, 진짜 다 털렸구나.
여기 다이소가 제일 크다 그랬어. 어, 아까 가이드님이 말씀해 주셨어. 같은데?
처음 봐, 여기는.
어. 우와, 뭔가 무인양품 느낌이 나는데?
어, 렌즈 벗으니까.
야호! 살 것 같아? 아, 오늘 우리 진짜 많이 돌아다녔을 거야.
안경이 어딨지?
와! 단 거를 싹 채워주고 짠 거를 먹으러 가자고. 살 것 같아?
이것만, 안경만, 렌즈만 해도.
어, 맞아. 맞아. 나도 오늘 화장을 안 해서 건질 수 있었어. 때깔 봐. 미쳤지?
모형 아니야?
그러니까 모형 같지? 어떻게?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왜냐면 너무, 어, <laughs> 덩그러니 찍는 게.
진짜 모형 같아. 모형 아닙니다. 진짜예요. 이, 이거 봐. 이 빵빵한 크림. 이거 보여?
그니까.
음, 크림이 진짜 맛있어.
우와.
아, 진짜 맛있다. 음. 와, 개 맛있다.
아, 이번 디저트 중에 베스트인데, 지금.
음. 이거는 인당 두 개씩도 먹겠는데?
음.
유명한 크라, 크루아상 집에서 산. 와우, 냄새 봐.
음, 플레인.
이게 플레인.
음.
근데 이건 막 오래 기다려서 먹을 맛은 아니긴 한데 가성비가 좋다.
구백 원이다.
음. 고구마 크루아상. 아니다. 그 크루아상이 하나에 거의 한 육백 원 꼴이었고 이게 구백 원.
이게 구백 원이야? 아,
음. 근데 이건 안에 앙금이 들어있어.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음, 이게 때문에 완전 고구마깡 맛나.
음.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손글씨로 써 있으니까 어렵다.
어, 어.
번역기가 안 돌아가니까.
응.
그래도 성공했어. 고생했어. 생참치.
좋다. 조그맣게.
그니까. 우린 이런 걸 좋아하잖아.
음. 귀엽게 생겼지?
아, 맛있게 생겼어. 잘 시켰다.
어. 이게, 이게 육백 엔이야.
미친놈. 육백 엔이라고?
어.
진짜 맛있다. 와, 소금 하나로 이렇게 맛있다.
아니, 감자튀김이라며.
그래서 내가 자꾸 이거 감자가 아닌데 왜 자꾸 감자라 하지 그랬어.
아니, 감자튀김이라고 해서 시켰는데 근데 오히려 좋지 않아?
재밌다.
어, 재밌다. 맨날 우리가 세븐만 가니까 이건 패밀리마트에서 파는 딸기 구슬 아이스크림 먹어보자미.
동결건조 딸기 맛이야.
어. 맛있다. 근데 건강한 맛이야.
어, 어, 이거 고양이야.
왜? 뭐야? 아!
波がちゃんと止まりますように。君と好きな人がひゃくねん続き。
이건 양념치킨 맛 자가비. 얘는 패밀리마트에서 산 거. 이거는 여기 숙소에서 주는 거. 연어 샐러드랑 크림치즈 케이크, 무스, 술. 이거 궁금했어. 양념치킨 맛. 먹어본 맛이야.
치킨밥 같다. 응.
아, 맞네, 맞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스카레사마시다. 자작하네.
자자.
아, 이거 봐봐. 청아야, 딱.
청하야?
응, 응.
냄새가? 음.
음, 훨씬 깔끔해.
오!
청아보다.
청하보다 훨씬 가볍다. 어, 좋다. 이거 한 병 다 먹을 수 있어. <laughs> 닭껍질구이 소금 맛.
아, 맛있다.
음.
우다요.
이자카야에서 먹는 그 쫄깃한 느낌은 아니야. 엄청 기름져.
그러네. 이거 맛있어.
근데 맛있어. 음. 이, 이 가격에 뭐 편의점에 이 정도면 아, 백 얼마.
응. 얼마 왔죠? 백 얼마야?
연어 샐러드. 개맛있다. 와. 음, 와우. 이거 술이 술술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아, 귀여워. 아, 이게 갖고 싶었는데. 그래도 만족.
음. 근데 이게 따지고 보면은 한 백 엔 정도밖에 안 하는 거거든? 이 샐러드가?
백 엔도 안 됐던 것 같아.
어.
응. 오히려 이득인 것 같아.
샐러드랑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좋다. 기간 한정. 이건 치즈, 네 가지 치즈버거. 와, 맛있어.
진짜?
응. 완전 고급스러운 맛 나. 그래? 응.
얘도 근데 고급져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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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얘는 단 거.
먹어볼까요? 아, 사진 찍을 거야? 오케이. 어떻게 해줄까?
이것만 찍게. 찍게.
응.
좋아.
어! 챙겨왔지, 또. 재팬 롤. 와, 조직감이 느껴져.
응. 응, 이거지.
이거지. <laughs> 귀여워. 비주얼이 너무 귀엽다, 이거.
응.
음.
응.
이 알찬 구성.
응.
치즈, 햄, 토마토, 바질. 이 조그만 빵에.
맞아, 맞아. 음.
나 물도 있어.
최고.
엄청 무겁다.
응.
와우. 무거운 이유가 있구만.
오.
무거운 이유가 있어. <laughs> 음. 에그타르트 필링 느낌이야.
음.
피스타치오. 와, 미쳤어.
오.
와.
아, 대박이다.
음, 어? 더 맛있어진 것 같은데?
응?
이거 더 맛있어졌어. 이거 크림 도넛인데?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마지막 먹길 잘했다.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이치노 우동.
Cash only?
Cash only야? 헉, cash only다. 돈 뽑아와야겠다.
쌀 수도 있어.
이게 브라운 치즈 쿠키래.
아, 근데 진짜 장난감처럼 생겼어.
신기하지? 초코가 아니네.
어우, 가기 싫어. 우와, 냄새 맡아봐.
음,
진짜 맛있는 냄새나.
음,
음, 대박. 음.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음. 명란이 일단 맛있다.
음,
와우. 난리 쇼. 먹어 없애줘봐. 음.
벌써.
음! 진짜 맛있어.
음,
거기서 먹은 떡 디저트 중에 제일 맛있어.
아, 진짜?
<laughs> 와, 이거 하나 자셔봐. 진짜 맛있어요. 단짠 아니고 그냥 완전 단.
단단.
응. 나처럼 막 오버할 정도는 아니야?
음미 중이야.
아, 그래? 나 너무 오버했나 해가지고. <laughs> 안녕.
자, 선물 증정식 하겠습니다. 여기 앉아보세요. 자, 나오세요, 김말레.
아가야. 어?
짜잔! 어, 김말, 김말레.
뭐야? 어, 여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기다려야 줄 거예요. 착한 강아지만 줄 거예요.
아무나 주는 거 아니에요?
앉아.
이제 쫓아보냈다.
자, 네.
응.
감사합니다. 엄마도 이거 쌀과자 하나 더 줬어.
감사합니다. 선물 고마워요.
다들 충분하시죠?
너무 많아요.
네.
그죠?
어, 음, 맛있어.
<laughs> 이거 봐. 어때? 맛있지?
쫄깃거리네.
어, 오늘 사 오늘 편의점에서 사온 거여서.
나 내일 아침에 먹고 가야지.
응.
설탕 스파이크 쫙 올리고 가야지.
딱 맛있겠지?
아침에.